안녕하세요. 전연규TV의 전연규입니다. 2025년도 개정 도시정비법령 해설 12번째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공동주택 재건축 사업에 대해서 동의 요건이 완화되었다라는 점입니다. 기본적으로는 공동주택의 재건축은 기본적으로 동별 동의 요건, 여기 동별에는 아파트가 있겠죠. 만약에 하나의 주택단지에 아파트가 한 10개 동이 있다고 그러면은 각 동마다 10개의 동마다 동의율을 그동안에는 과반수의 동의를 받도록 하고 있었습니다. 과반수라고 하는 것은 머릿수의 과반수입니다. 종전에는 물론 전유면적의 비율도 들어가 있었습니다만은 법 개정을 통해서 머릿수만 제한됐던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는 동별 동의 요건에는 상가도 포함이 되거든요. 그런데 상가의 경우는 복리시설 전체를 하나의 동으로 본다고 규정을 하고 있어서 아파트와는 달리 단지 내 3개 이상 4개 정도의 주상가, 부분상가가 되어 있다면 합해서 하나의 동으로 봤다라는 것이고, 이 합해서 하나의 동으로 본다는 것은 합해서 하나의 동별로 과반수가 충족되지 않으면은 안 된다는 것을 의미했는데, 이것을 합해서 산술 평균을 해서 과반수만 되면은 가능하다라는 의미고, 또한 동별 동의 요건 외에도 기본적으로 총 구분 소유자 수의 4분의 3, 면적의 4분의 3이 들어갔던 것이죠. 그래서 최후에는 면적까지도 나중에 들어갔던 것을 여러분 이해하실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 2024년도 이게 12월 31일 날 개정돼서 내년 3월에, 4월이죠. 내년 4월에 시행될 예정인데, 오늘 내가 국회 홈페이지를 보니까 정부 이송이 1월 17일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마 최소한도 한 달이라고 보면은 4월 한 중순경이면 시행될 걸로 보여지는데, 이 동별 요건을 과반에서 3분의 1 동의로 완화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상당히 이제 센시티브한 문제가 좀 있는데, 아파트의 동별 3분의 1이지만 전체도 75에서 70%로 다운시켰다는 것이죠. 앞으로 촉진을 시키겠다라는 의미에서 동의를 완화됐는데, 여기서 가장 큰 문제는 아파트의 동별 동의 요건도 요건이지만 상가의 동의 요건을 전체를 합해가지고 3분의 1로 완화시킨 것이냐의 문제인데, 이 부분은 상당히 앞으로도 예민해서 쟁점이 될 것으로 부각이 됩니다. 내용을 보시면 전체의 토지등 소유자의 수, 그 다음에 동의 면적, 토지 면적의 요건은 70에서 75에서 75로 완화가 됐고, 그 다음에 동별 동의 요건은 여기 2분의 1로 되어 있는데 이거 잘못된 거죠. 과반의 3분의 1로 완화됐다. 다만 복리시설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사업을 방해한다든지 저해하는 복리시설을 요건 그런 지적사항을 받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복리시설은 그 소유자의 3분의 1로 완화하겠다는 것이고 일률적으로 3분의 1로 완화하겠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수정된 그 법안이 아직 나오질 않아서 명확한 내용은 알 수 없습니다만은 동별 아파트 동의 요건은 3분의 1로 완화되는 건 확실합니다. 그리고 토지 면적, 토지등 소유자 수 이것은 75에서 75로 가는 건 확실한데 복리시설의 경우에는 3분의 1로 완화하는 게 어떨 때 완화하는 것이는 하는지는 법률에서 나와 있는 명확한 규정을 봐야 되겠지만은 재건축 사업을 방해한다든가 하는 징후가 농후한 경우의 복리시설은 3분의 1로 완화하는 단서를 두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과반, 이거는 과반으로 그냥 놔도 돼. 그러한 제약 조건이 있는 경우에는 완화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공동주택 재건축 사업은 상가와 아파트의 동의율을 어떻게 조정하느냐가 재건축 사업을 촉진시키는 키워드로 작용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는 주택건설 촉진법에 의한 재건축 사업을 할 때의 동의율이 집합건물법의 규정을 준용을 해서 적용을 해왔고, 나중에 이제 2008년도, 2009년도 2월 6일부터는 본격적으로 개정 절차를 밟게 되는데, 한번 그 스토리를 한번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처음에 출발은 주택단지 안에 각 아파트 각 동별 요건은 이렇습니다. 구분 소유자의 3분의 2, 의결권의 3분의 2 동의를 받고 전체는 5분의 4, 5분의 4. 이게 집합건물법이죠. 07년 12월 21일 날은 역시 마찬가지로 같은 규정을 갖고 있다가 09년 2월 6일 도시정비법의 개정으로 구분 소유자의 3분의 2, 이건 머릿수입니다. 그 다음에 토지 면적의 2분의 1. 이게 이제 그 결정적으로 토지 면적이 종전에 말하는 의결권을 얘기하는 것이고, 이때에 이렇게 바뀐 것은 어디에서 그랬냐면은 반포의 그 재건축 조합에서 일부 큰 평형들이 사실은 반대를 해서 제척을 시켰던 것이죠. 그래서 일부를 제척을 시키고 사업을 진행해 나가다가 도저히 안 돼서 나중에 이 동별 동의 요건을 머릿수의 3분의 2로 하되 토지 면적은 2분의 1로 완화를 시켰어요. 이 완화의 의미는 큰 평형의 아파트의 수를 줄이기 위했던 것이죠. 보통 아파트에는 큰 평형도 있지만 소형 평형이 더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달라진 면은 기존의 의결권이라고 표시한 것을 전유면적, 집합건물법에서의 의결권은 사실은 대지 지분의 면적을 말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2009년도 2월 6일 날 도정법에서는 구분 소유자 수는 3분의 1로 그대로 두되 의결권인 토지 면적의 2분의 1로 3분의 2에서 2분의 1로 줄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동의율은 똑같이 수의 4분의 3, 토지 면적의 4분의 3으로 했던 것이고, 이게 현행 2016년 1월 27일 날 구분 소유자의 경우에는 여기 나와 있듯이 2016년 1월 27일 날 더 이상 이게 토지 면적이 들어가서는 안 되겠다는 사업이 상가 부분도 있고 그래서 구분 소유자 과반수의 동의로 통일을 시켜버렸던 것이에요. 물론 이제 그리고 전체는 똑같이 4분의 3, 4분의 3으로. 근데 요번에는 어떻게 했느냐? 요번에 개정 12월 31일 날 개정 본회의 통과된 것은 구분 소유자의 3분의 1로 완화시킨다는 것이고, 이 속에는 말씀드린 대로 상가의 경우는 특별히 정비사업을 지체한다든가 방해하는 목적의 상가의 경우 징후가 보일 경우에는 3분의 1로 똑같이 완화시키겠다는 것이지만 제한을 뒀던 것이죠. 아파트의 경우는 동별은 3분의 1 무조건 충족을 해야 되고, 상가의 경우는 하나의 동으로 보되 이것을 그러한 징후가 있을 경우에만 3분의 1로 완화하고, 그렇지 않으면 과반으로 상가 소유자를 보호하겠다, 이런 측면이 있었고요. 여기서는 구분 소유자 수의 70%, 토지 면적의 70%로 해서 5%씩 완화를 시켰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은 이 동의율이 있고, 그 다음에 지정개발자인 사업 시행자는 도대체 동의율을 얼마나 받아야 되느냐라고 하는 것인데요. 여기에 보면 도정법에서는 신탁사인 지정개발자를 지정을 하기 위해서는 여기 27조 1항 3호에 보면은 법 35조에 따른 재개발 재건축 사업의 조합 설립을 위한 동의 요건 이상, 지금 설명한 거 그 동의를 충족을 하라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이제 노특법에서는 여기 19조의 2항을 보시면 지정개발자는 제1항에도 불구하고 제1항은 각 해당 법률에 따른 사업 시행자가 시행한다 해서 도정법에 의한 조합 설립을 한다든가 하는 사업 시행자가 하는 게 가능하지만 이 항에서는 토지 등 소유자 수의 과반수가 동의하게 되면은 다음 각 소유자를 단독 또는 공동으로 사업 시행자로 지정할 수 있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1호 지방자치단체 2, 3, 4 여기 보면 4호하고 5호가 가장 문제가 되는데요. 특별정비구역 내의 토지 등 소유자나 또는 토지 등 소유자가 설립한 조합 이거나 신탁업자를 단독 또는 공동으로 해야 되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위에 도정법에 의한 지정개발자는 완화가 됐다 하더라도 아까 설명한 도시정비 법령에 보면은 구분 소유자의 3분의 1 이상의 동의 완화 또는 구분 소유자 수 70%, 토지 면적의 70%를 동시에 충족을 해야 되는 이런 요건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여기서는 그 면적이나 이런 것들을 싸그리 무시해버리고 머릿수의 과반수는 가능하도록 이렇게 규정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고 하면은 결국은 소형 평형하고 대형 평형 또는 상가가 포함되어 있을 때 그게 통합재건축으로 진행을 하는 경우에는 전체 사업장에 실제로 상가 부분이나 상가의 부분은 카운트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잖아요. 총 과반수면은. 그래서 합해서 과반수면은 된다라고 해서 이 부분이 과연 정당한 것이냐 해서 쟁점이 많이 되고 있는데 앞으로도 진행을 해나가면서 상당히 많은 쟁점으로 부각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이 정도로 정리를 하고 다음 시간 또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